돈에 대해 모두가 진짜로 알 때까지 You don't know. 네, 지난 시간에 연금저축과 IRP 계좌를 이용해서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계좌들을 어떻게 운용해서 이 절세 효과를 더 똑똑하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오늘은 오은지 매니저와 함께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연금, 연말정산에 대비해서 세액 공제 한도만큼 다 입금하면 유리하다는 것은 알겠는데, 자, 이 자금을 어떻게 운용을 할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그냥 예금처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가입할 수 있는 상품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예금, 채권, 펀드, ETF 등 상품군에 대해서는 다양합니다.
음,
대신 계좌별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연금저축 계좌나 퇴직연금 계좌, 그다음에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펀드나 ETF를 투자할 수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네.
그런데 예금은 다릅니다.
예금은 근데 모든 계좌에서 다 할 수 있는 게 예금 아니에요?
네, 예금은 ISA 계좌 중에서도 신탁형 계좌에서만 가능하시고요. 추가로 IRP 계좌에서도 가능합니다. 연금저축 계좌는 주로 펀드나 ETF를 거래하실 때 활용을 하시고요.
네.
또한 개별 주식을 거래하실 때는 연금저축 계좌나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안 되는 반면 ISA 중개용에서는 가능하십니다.
음. 그러니까 이 계좌별로 가입할 수 있는 상품 차이가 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ETF에서도 투자할 수 있는 종류가 다양합니다.
네.
주가지수 하락에 베팅하거나 상승분에 베팅하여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레버리지나 인버스 거래의 경우에는 연금저축 및 퇴직연금은 불가능하지만 ISA를 활용하시면 가능합니다.
네. 음.
그리고 원유나 금, 농수산물 관련 선물 ETF의 경우 개인연금저축 및 ISA는 가능하지만 퇴직연금의 경우 투자가 불가능하여 합성형 ETF의 경우도 연금저축 및 ISA는 제한 없이 가능한 반면에 퇴직연금의 경우 일부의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상장 인프라, 리츠 매매의 경우는 세 계좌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연금이라고 해서 그냥 예금이랑 비슷하게 운영되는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좌별로 또 다양한 가능한 상품도 다양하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저희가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위험 한도 투자 비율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네.
그래서 주식형 상품 같은 거를 투자하실 때는 70%만 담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P 500을 추종하는 타이거 S&P 500 이런 주식형 ETF는 70%만 투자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나머지 30%는 예금이나 펀드로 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연금저축 계좌를, 또 예금과 같이 안정적인 상품을 선호하신다면 IRP 계좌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투자 계획에 맞춰서 계좌를 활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예전에 이 시간을 통해서 ETF 투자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가 해봤었거든요.
네.
이 ETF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요즘 좀 관심이 생겨서 알아보고 있는데 ETF를 거래하려면 또 어떻게 이 계좌들을 좀 활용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ETF 거래를 하실 거면 일반 계좌보다는 연금저축 계좌나 ISA 계좌를 활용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혹시 유라님은 일반 계좌에서 S&P 500을 추종하는 ETF를 하셨을 때 세금이 얼마나 징수되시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laughs> 네.
<laughs> 모릅니다. 네.
세금이 발생하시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세금이 발생을 하나요?
네. <laughs> 네.
아, 좀 당한 기분인데? 네. 네.
우선은 ETF 거래를 통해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주식형 ETF에 투자하게 될 경우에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15.4%를 징수하게 됩니다.
네. 배당금에만요?
이익금에 대해서요.
아, 이익금 전체에 대해서?
네, 네. 과표라고 조금 이제 어렵게 접근이 되긴 하는데요.
예. 네.
그 이익금이 1,000만 원이 넘게 되면 건강보험료가 증가가 될 수도 있고요. 2천만 원이 넘게 되면은 종합소득세 세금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이 얻게 되는 수익에 따른 세금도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맞아요. 연금처럼 몇 년 또는 몇십 년 동안 저축하면서 목돈이 될 경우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연금 세제형 계좌에서 할 경우에는 당장에 세금을 부여하진 않고 그 세금을 나중에 매기거든요. 이것을 과세 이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금은 언젠가 저희가 수령을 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네, 만 55세 이후에 연금 형태로 인출하게 될 경우에 낮은 세율 3.3%에서 5.5%로 저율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네.
연금 계좌와 ISA 계좌는 손익통산 방식을 적용해서 과세 대상 금액을 낮춰줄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손익 통산 방식 이런, 아, 이게 금융이 요 용어가 어려워요. 예.
네, 맞아요. 근데 일반 계좌에서 수익이 발생하면 세금이 내잖아요.
네.
네, 한 계좌에서 A 상품은 수익이고 B 상품은 손실이다라고 했을 때 A 상품의 수익만 가지고 세금을 매깁니다.
네.
그런데 손익통산 방식은 수익과 손실을 더하여 합계된 값을 기준으로 최종 수익 또는 손실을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금소득은 분리과세로 종결되기 때문에 예금 및 배당 펀드 및 인컴형 ETF 투자할 경우에는 건강보험료를 고려한 절세를 선택하신다면 연금 계좌를 활용해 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익금의 세금을 15.4%를 내야 되는데 3.3에서 3.5% 정도만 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오, 이것만 들으면 당장 뭐 지금 가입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네, <laughs> 계좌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의 차이도 많았잖아요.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퇴직연금 계좌, IRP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이 있거나 사업소득이 있는 직장 가입자나 자영업자, 군인 등 가입 대상에 제한이 있는 반면 연금은 미성년자부터 주부까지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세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ISA 같은 경우에도 만 19세 이상의 국내 거주자면 언제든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 자, 그런데 근로자는 연금 계좌에 그 납입을 하면 세액 공제를 받지만 미성년자라든지 주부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안 돼서 직장인보다 좀 활용도가 낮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당장 연말정산 세액공제 혜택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미성년자 때부터 납입한 원금을 나중에 성년이 되시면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발생한 시점에 세액공제 자금으로 전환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주부님들은 이제 절세 계좌를 찾으시면 ISA 계좌로 활용을 하실 텐데 1년에 2천만 원이라는 가입 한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연금 계좌를 활용하시면 절세 계좌를 1,800만 원 한 번 더 늘려가시면서 계좌를 두 개 활용하시는 거죠.
오. 그러니까 연금 계좌가 사실은 그 근로자들만을 위한 계좌인 줄 알았는데 정말 다양한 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거였네요.
네. 네, 맞아요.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요즘 진짜 뭐 100세 시대 이런 말이 나와서 이런 이 전략이, 절세 전략이 너무너무 중요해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음,
최근에는 유라님 말씀처럼 100세 시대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을 만큼 이제 노후 연령대가 많이 증가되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연금을 탄탄하게 준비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차이가 좀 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성년자 시절부터 금융거래 첫 시작을 연금으로 시작하셔서 절세 계좌를 똑똑하게 활용해 보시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이 30대인 저는 지금부터 해도 안 늦나요?
아우, 안 늦으셨어요?
그래요?
<laughs> 네.
지금부터 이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올해부터 또 열심히 한번 절세 효과 이런 것도 누려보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자, 외치면서 끝내겠습니다. 오은지 매니저와 함께 했고요. 돈에 대해 모두가 진짜로 알 때까지 You don't know.
You don't.